정말 실제적인 찬양으로 사용되는 것들이 오늘 우리 성경 속에 시편으로 들어와 있죠. 그 중에 본문은 아주 짧은 노래입니다. 가장 긴 노래를 갖고 있는 시편 백십구 편과 비교하면 그 분량이 백분의 일밖에 되질 않아요. 아주 짧은 성경이죠. 그래도 전 참 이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짧아서 기억하기가 좋아서 참 좋아요. 예, 늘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아름다운 말들로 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읽으면 정말 이곳에 약속하신 축복들이 제 삶 속에 그대로 다 임할 것 같은 그런 귀한 말씀이죠. 더군다나 참 중요한 교회에 대한 진리를 확인해 주는 시예요. 부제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 성경책에 보면 아, 보통 파워포인트나 뭐 이렇게 띄울 때는 아, 잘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가지신 성경에 보면 이것의 부제가 어떤 상황에서 누가 기록했다라는 것들이 적혀져 있죠. 거기 보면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러분이 제가 갖고 있는 성경과 똑같은 성경을 갖고 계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무슨 말씀인가요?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갈 때 부르라고 다윗이 지은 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황을 생각해 보십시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은 두 파로 나눠져 있었죠. 하나는 사울을 따르는 무리들이었고 또 하나는 다윗을 따르는 무리였습니다. 생명을 걸고 싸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하면 이스라엘의 많은 가정들이 아픔을 경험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누군가의 남편이, 누군가의 아버지가 죽었을 것이에요. 누군가의 재산이 없어졌을 것이고 누군가의 경영하던 기업들이 없어져 버렸거나 또는 농토나 자기의 소출을 얻던 그런 과수원들이 회파되어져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 아픔의 시간들이 지났어요. 이제 다윗을 하나의 왕으로 해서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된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속에 함께 하신다라는 가장 중요한 상징이었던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규정되어져 있는 예루살렘에 돌아오질 못했습니다. 성 바깥에 있었죠. 그런데 아직 성전은 짓지 않았을지라도 그 법궤를 모셔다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보다 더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가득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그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 다윗을 비롯한 모두의 마음이 기쁘고 감격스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를 다 쏟아냈는데 사실 이 석절의 말씀은 너무 벅찹니다. 그러므로 한 단어 한 단어가 의미를 가득 담고 있는 시편이죠.
우선 우리의 눈길을 잡아 끄는 단어 하나는 형제라는 호칭입니다. 다윗은 예배하러 올라온 백성들, 여러분 가정들이 다 다르죠. 아버지가 다 다를 것이고 형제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고 그 모두를 향해 우리는 형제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가슴에 새겨야 할 교회에 대한 가장 중요한 진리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교회는 가족입니다. 교회는 다른 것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 우리 마음속에 와 자리 잡을 수 있어야 해요. 성경의 믿음의 공동체가 가족의 다름이 아니라고 누차 가르치지요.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며 이렇게 적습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디모데가 섬기는 것이 교회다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인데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혹시 오해할까 봐 설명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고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이죠. 교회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신 가족이다라는 이야기죠. 모두가 잘 아는 구절 하나를 더 보십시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초대 기독교 공동체가 어떻게 모여서 삶을 어떻게 나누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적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고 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함께 있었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자신의 것들로 채워주었죠. 그리고 함께 먹었습니다. 여러분, 늘 함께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의 필요가 있으면 헤아리지 않고 자기 것들을 나누어주는 관계, 그리고 늘 함께 먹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식구라고 말하죠. 가족입니다. 교회는 가족이라는 것이죠. 선교 초기에 한국 교회 일화를 이렇게 적은 것을 제가 얼마 전에 발견하게 되어졌어요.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에 한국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한 선교 보고서였는데 아주 흥미로운 기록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천팔백구십 년대 후반에 강화도 북단의 홍의 마을이라고 불리워지는 곳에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홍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죠. 근데 이 교회를 섬기던 사람들의 그 교적부 이름들이 쭉 적혀져 있었는데 이름이 재미나요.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들어보시겠습니까? 홍의교회 교인들의 명단입니다. 박능일, 권신일, 김경일, 종순일, 주광일, 장양일. 모두가 다 이름이 똑같은 글자가 하나 있죠. 뭡니까? 일자라는 글자예요. 왜 이랬을까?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보통 이름을 석자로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집에서 돌림자, 항렬을 따라서 짓잖아요. 마치 돌림을 따라서 짓듯이 그들 모두는 다 이름 끝이 일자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부를 때 한글 일이 아니라 한문으로 다 적었을 거 아니에요. 이 이름의 마지막 글자는 전부 다 한일자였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랬더니 살펴보니 그 내력을 이렇게 밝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이 이 마을에 전해졌을 때 그 마을 훈장인 박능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 그 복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아이들을 가르치던 훈장, 아, 훈장 노릇을 하던 바로 그 서당을 교회로 개편을 하죠. 그 동네 사람들이 훈장 선생님의 인도를 따라서 다 예수를 믿게 되어졌어요. 예수를 믿은 다음에 그들은 이름을 바꾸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제 새 사람입니다. 난 이제 새롭게 살고 싶습니다. 어떤 바뀐 이름으로 할까를 고민하다가 그들은 모두 다 우리 조상이 준 성은 바꿀 수 없지만 이름 한자는 우리가 똑같이 하십시다. 그리고 선택한 것이 일자였어요. 우리는 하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한 가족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이런 개명 현상은 강화도 일대로 퍼져나갑니다. 강화도 북쪽에는 교동섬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의 사람들은 다 믿을 신자를 돌림자로 넣어 어, 성도들이 이름을 바꿉니다. 방달신, 방합신, 서한신, 서풍신, 황여신, 황처신, 다 신자예요. 여러분, 천팔백구십 년대라고 하면 지금부터 백 년이 훨씬 넘은 때 아닙니까? 그러니 전통과 질서가 얼마나 중요했을 것이며 문중의 입김은 또 얼마나 강했을까요? 조상이 지어준 이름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는 것 자체가 불경이었을 것인데 그것도 그 가정이, 그 가문이 늘 갖고 있는 이름을 바꿔버리고 믿음의 공동체가 똑같은 돌림자를 가졌을 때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을까요? 얼마나 많은 꾸지람과 얼마나 많은 욕을 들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름을 다 똑같이 했습니다. 까닭이 무엇을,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이 확인한 하나가 있었죠. 우리는 가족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족이기 때문에 이름이 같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그렇습니까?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확인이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로 모일 때마다 우리가 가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밥을 할 때에도 우리 식구가 먹을 밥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성은 기본이죠. 불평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 실수를 합니다. 실수할 수 있죠. 누가 실수한 건가요? 내가 모르는 어떤 사람이 실수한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이 실수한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받아들여야 하고요. 내가 덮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힘이 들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어린 아기가 열이 펄펄 나는데 아버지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고 있으면 정말 아버지인지 검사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누군가 하나가 아프면 가족이 모두가 다 아픈 게 그걸 가족이라고 하죠. 예, 우리 교회가 그래야 하지 않나요? 누군가가 어떤 부분에 무슨 일로라도 힘들어지면 우리 모두가 다 아파하고 우리 모두가 다 도와줄 수 있는 관계, 그것이 교회 공동체가 가족임을 증거하는 모습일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기억할 때마다 우리가 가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교회가 가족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명하신 거룩한 가정의 모습을 가질 때 위로부터 은혜와 복이 임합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은 두 가지 그림을 보여주죠. 첫 번째 그림은 이 절의 말씀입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론을 이스라엘의 첫 번째 대제사장으로 위임식하는, 위임을 하는 그때의 장면을 다윗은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자기가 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조상들 대대로 들어서 알고 있던 것들을 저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예, 대제사장은 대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야 했습니다. 아론이 대제사장이 입어야 할 옷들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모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모세가 그 예식을 집전하고 있죠. 그의 손에 기름이 들려 있습니다. 성스러운 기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름을 아론의 머리에 붓습니다. 머리에 부어진 기름이 어디로 갈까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법 그대로 아론의 뺨을 타고 흘렀을 것입니다. 아론의 턱에 가득한 수염을 적셨겠죠. 그러고 나서 그 기름들이 방울방울 가슴으로 떨어져 내렸을 거예요. 그런데 가슴에 무엇이 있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 가슴에는 열두 개의 보석이 박힌 판이 있었어요. 가슴을 보호하는 흉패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만, 그것이 왜 하필이면 열두 개의 보석일까요? 그렇게 하면 모양이 좋아서인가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것이었죠. 그렇습니다. 머리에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다 흘러내려간다라는 뜻이죠. 교회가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가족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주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그림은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가 아는 자신들의 지형에 관한 것이죠. 삼 절의 말씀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팔레스타인 땅은 사실은 그렇게 큰 땅은 아닙니다. 길쭉한 그 지형을 가지고 있는데 길다고 해도 어, 성능이 시원치 않은 자동차라도 최남단에서 최북단까지 달려 올라가는데 두세 시간이면 충분한 그런 곳이죠. 그런 맨 북쪽에 자리를 잡고 사는 지파의 이름이 단 지파였어요. 그런데 그 단 지파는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참으로 귀하게 여기는 지형 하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높은 산 헐몬산입니다.
여름에 아주 더울 때를 제외하고서는 일 년 내내 하얀 눈을 이고 있는 그런 산이죠. 근데 여러분, 그 큰 산에서부터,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별로 그렇게 크게 큰 나라에 살지 않으니 웬만한 곳에서는 다 그 헐몬산이 보이거나 좀 가까이 가면 더 웅장해 보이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곳에 일 년 내내 눈이 녹아서 흘러내립니다. 그 흘러내린 물이 요단강이죠. 요단강이라는 말은 조단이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흐르다, 어디서부터? 단에서부터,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단에서부터 흘러내리는 헐몬의 물이 요단강이에요. 그리고 요단강은 이스라엘의 갈릴리 호수를 이룹니다. 조금 더 흘러내려가면 사해 바다를 만들죠. 이스라엘 백성이 만약 갈릴리 호수가 없이 사해 바다가 없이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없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삶의 원천이었어요. 그것이 없이는 결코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마치 헐몬산의 이슬이 다 녹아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다 먹을 수 있는 물을 만들어내듯이 삶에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여있는 그들 가운데 교회를 통해 임할 것이다. 함께 모여있는 가정에 하나님이 그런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거룩한 가족으로 하나님 앞에 연합되어 있을 때 하나님은 그곳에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축복이 보통의 것이 아니었어요. 오늘 삼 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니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다. 영생입니다. 모든 복을 초월한 복이죠. 아니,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수렴에 담아놓은 복이 영생이라는 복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축복을 받죠. 햇볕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죠. 우리가 숨 쉴 공기를 허락받았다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허락해 주신 가장 큰 선물이 무엇라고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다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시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주신 것, 그보다 큰 사건이 없죠. 예, 주님은 이 땅에 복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신 소식은 무슨 소식입니까? 복된 소식이죠. 복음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당신의 오심이 축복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수많은 사건들을 통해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눈을 뜹니다. 문둥병자는 나았고요. 가난한 사람은 회복되어졌습니다. 배가 고팠던 사람이 주님을 만나면 배불리 먹을 수 있었죠. 소외되고 버려졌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영접되어지고 용납되어지고 존중되어졌습니다. 놀라운 기쁨이에요. 엄청난 축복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기억하고 계시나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배 채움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기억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며칠이라도 주일학교를 다녀본 사람, 또 특별히 주일학교에서 저 어렸을 때 다닐 때는요, 요즘 교회보다 훨씬 인심이 좋아서 노트를 많이 줬습니다. 주일학교 가서 성경 암송하면 공책을 받을 수 있었어요. 공책을 받기 위해서 암송한 성경 귀절이 오늘 저를 목사가 되게 했습니다. 노트를 받고 연필을 받고 크레파스를 받기 위해서 여러분 읽어야 했던, 외워야 했던 성경 귀절 중에 가장 유명한 귀절. 평생에 교회에서 노트 한 번도 안 받아보신 분은 모를 거예요. 그러나 한 권이라도 받아보신 분은 압니다. 이 귀절 알지요? 어, 구태여 스크린에 띄우지 않아도 여러분이 다 아시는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 주님을 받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이는 그 예수를 믿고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축복을 뭐라고 요약하나요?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게 된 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영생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이 축복을 주시나요? 우리가 참된 가족으로 하나님 앞에 모여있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 축복이 우리에게 정말로 유효하기 위해선 우리의 삶 속에 결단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읽어볼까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도다. 거기서, 바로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성경은 지명이라고 말하잖아요. 장소라고 말하잖아요. 거기서, 거기가 어떤 곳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로 모여있는 곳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니라 그곳입니다. 그곳은 다름이 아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위에 하나님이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쉽게 믿음의 공동체를 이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축복을 놓치고 싶으십니까? 그러지 않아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내 마음에 내키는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그것이 믿음의 공동체인 한 그곳을 이탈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삶 속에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건강한 공동체에 남아있는 것, 여러분의 삶 속에 이것이 결단이 되어져야 돼요. 누가 싫다고 우르르 떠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아시는 분이지만, 아시는 사실이지만 저는 쌍둥이 아빠 아닙니까? 예, 일란성 쌍둥이를 데리고 살, 이십 년을 살면서 가장 제가 많이 했던 잔소리가 무엇이었을 것 같으세요? 밥을 많이 먹어라 이런 잔소리 별로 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만 먹어라 할 정도로 먹으니까 말이죠. 예, 잘 먹습니다. 예, 건강하지요. 잘 커졌어요. 그런데 제가 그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했던 잔소리는 야, 싸우지 마라. 예, 아, 왜 이렇게 싸우는지 말이죠. 예. 하나님, 제가 뭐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있습니까? 왜 나는 이렇게 싸우는 아이들을 갖게 됐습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몇 년 전에 아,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만든 특별한 다큐멘터리 하나를 보고요. 제가 그 아이들을 이해하게 되어졌어요. 저희 아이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어머니 뱃속에 생길 때부터 그 아이들은 하나밖에는 음식을 공급받을 수 있는 관을 갖지 못했대요. 이란성 쌍둥이는 각각 가지고 있는데 일란성 쌍둥이는 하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좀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열심히 양분을 빨아들이는 아이는 자꾸 자꾸 커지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어, 내레이션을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뱃속에서 아이들이 조금만 커도 서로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싸우는 모양을 뱃속에 카메라를 넣어서 보여주는데, 야, 엄마 뱃속에서도 쌍둥이들은 싸우더라고요. 하나가 밀면 하나는 발로 치고요. 아마 머리로 부딪히고 막 그래요. 예, 생존해내기 위한 아, 최선의 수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싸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얼마나 이해가 되는지. 와서 저한테 이릅니다. 아빠, 언니는 말이지 뭐 이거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제가 생각해도 그 아이가 왜 그랬을까? 저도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또 언니는 언니대로 와서 이릅니다. 아빠, 제가 말이지 이렇게 하는데 그거 정말 잘못됐지. 생각해보면 그렇기도 해요. 제가 우유부단한 애비라 그런지 몰라도 얘가 말하면 얘 말이 맞는 것 같고 제가 말하면 제 말이 맞는 것도 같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야, 네가 좀 참어. 네가 좀 봐줘야지. 그렇게 말하곤 하죠. 그런데 한 번도 제가 들어보지 않은 얘기지만 가정을 해볼 때 한 아이가 와서 만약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 어떨까요? 아빠, 언니가 너무 싫어요. 집을 나갈래요. 그래, 걔 참 잘못했지. 넌 나가라. 제가 그럴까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가족 중에 누군가가 싫어서 그 집을 떠나겠다고 말하는 또 다른 가족이 있다고 하면 그 가정의 가장은 뭐라고 말해 오를까요? 그래, 아무래도 네가 가는 게 너도 신간에 편하고 우리도 편할 것 같아. 아무도 그렇게 말하지 않지요. 도리어 그런 말을 하는 아이를 나무랄 것입니다. 저는 그 얘기를 교회에 똑같이 적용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무개 집사가 꼴 보기 싫어서 교회를 옮겨야 되겠어요. 그래, 나도 꼴이 보기 싫다. 너 옮겨라. 그러실까요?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바라보면 교회가 가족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셔야 할까가 얼마나 자명해지는지 여러분 기억할 수도 있잖아요. 예, 모두의 마음에 모두가 다 맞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온 배경이 달라요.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다르고요. 얼굴 생김이 다른 것만큼 정말로 다른 종류의 삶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로 모아놓고 하나님은 턱없이 선언하시잖아요. 너희 식구다. 그래, 식구가 가져야 할 게 뭡니까? 누구 하나가 싫다고 해서 그곳을 이탈할 수 없다는 사실 여러분 알아야죠. 마음 먹은 대로만 하면 이혼 한 천 번쯤 해야 옳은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고 남편이 마땅하지 않아요 아니해도 참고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속에 쌓여진 하나님의 은혜들이 얼마나 놀랍고 큰 것인지 여러분 경험해 오지 않으셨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참고 인내하는 부부에 놀라운 축복을 쌓아주시듯이 하나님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그 교회에 남아있기를 소원하는 어떤 어려움과 어떤 힘든 상황이 생길지라도 그 공동체가 하나 되어짐을 지켜내는 사람들, 하나님은 그 사람들 위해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은혜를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연합해야 합니다. 그냥 가족이라는 울타리만으로는 부족하죠. 오늘 이 시편은 일 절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연합되어진 가정이어야 합니다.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얼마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도 두 편으로 나눠 싸웠죠. 다윗 편이 있었고 사울 편이 있었습니다. 서로가 생명을 걸고 싸웠습니다. 죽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연합되어져 있어요. 그렇게 연합되어져 있는 그 사람들, 그 하나된 가정 위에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지금 예배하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어떤 사람은 르우벤 지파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을 것이고요. 어떤 사람은 시므온, 어떤 사람은 레위, 어떤 사람은 유다, 어떤 사람은 단이고 납달리, 요셉 지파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지파를 이루어서 수백 년이 내려왔으니 지금은 잘 기억을 못한다 할지라도 창세기 읽어보면 이 지파가 시작되어졌던 야곱의 열두 형제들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네 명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 네 명의 어머니가 사이가 좋았던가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서로 시기하고 투기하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 남편을 독차지하려고 했고, 그때 때때로 자기들의 낳은 자녀들이 볼모가 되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시잖아요. 어떤 아들들의 엄마는 아내가 아니라 종이었습니다. 종의 아들들이 아내가 낳은 아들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았음이 자명하지 않을까요? 많은 아들들이 있어서 야곱은 그 중에 하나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가 지독히 미움을 당하지요. 형제들의 손에서 팔려갔습니다. 어떤 이는 팔고 어떤 이는 팔려갔고 어떤 이는 형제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마음속에 어떻게 상처가 없겠어요? 마음속에 어떻게 원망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들을 다 덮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하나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 그것에 축복하십니다. 우리 교회는 사십 년이 된 교회입니다. 우리 속에도 원망이 있지 않을까요? 사십 년 동안 지나면서 좋은 일만 다 있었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섭섭한 일들도 있었을 것이고요. 내 마음대로 안 됐던 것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사십 년이 뭡니까? 우리가 사 주만 같이 지나도 단박에 그 사람의 속을 다 아는데 말이죠. 그래서 누군가와 정말로 친해지고 싶으면 여행을 가라. 저는 거꾸로 말하고 싶어요. 누군가와 정말로 원수가 되고 싶으면 여행을 가라. 여행을 가보면 압니다. 다 알지요.
나도 다 밝힐 수밖에 없고 그도 다 밝혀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들 사이에 사연이 생깁니다. 문제가 생기죠. 원망과 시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속에 임하기를 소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시비와 원망을 멈춰야 하는 것이죠. 아직도 누구는 밉고 누구는 섭섭하다고 하면 함께 앉아있는 사람은 맞지만 연합한 가족은 아닙니다. 함께 연합한 사람들 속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축복하시지 않습니다. 가족이 돼야 하나님이 허락하신 놀라운 축복을 갖지 않겠어요? 비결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원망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비를 그칠 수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던 눈들을 거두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함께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몇 년 전에 엘에이 지역에서 올림픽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몇 년이라고 하지만 벌써 십여 년이 훨씬 지났네요. 예, 올림픽을 치루었기 때문에 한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그 동네 거리 이름은 지금도 올림픽 블러바드입니다. 그죠? 올림픽. 그래서 올림픽을 치룰 때 식전, 식후 행사들이 참 볼만한 것들이 많잖아요. 엘에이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올림픽을 치르면서 가졌던 계획은 그곳에 피아노 연주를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피아노 한 대를 놓고 그 피아노에 아주 고성능 마이크를 장치한 다음에 스타디움에 가득 모인 그 십여만 명의 사람들이 모두가 듣게 하는 그런 방식의 연주가 아니었습니다. 예, 현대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죠. 피아노 한 대만 쳐도 십만 명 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구상한 것은 스타디움에 오백 대의 그랜드 피아노를 갖다 놓는 것이었어요. 이야, 여러분, 그랜드 피아노가 우리 앞에 놓여진 이런 피아노가 말이죠, 오백 대나 스타디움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옮겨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직위원회는 옮겨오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옮겨오고 난 다음에 발견했어요. 이 피아노라는 것이 튼튼한 쇠줄로 묶여있는 것을 망치로 때려서 내는 소리 아니에요? 그리고 움직이면, 옮기게 되어지면 이게 좀 줄들이 풀어지죠. 그래서 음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율, 튜닝이라는 것을 소위 해야 하죠. 피아노 한 대를 놓고 튜닝하는 것은 별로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오백 대의 피아노를 어떻게 튜닝하면 좋을까요? 오백 대의 피아노가 모두 다 똑같은 소리를 내도록 맞춰야 합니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일 번 피아노를 튜닝을 하고 또 이 번 피아노를 튜닝을 하고 삼 번 피아노를 튜닝을 하면 일 번과 오백 번의 피아노는 똑같은 소리를 낼까요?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것은 불가능해요. 그걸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직위원회가 했던 방법은 그 중에 대표가 되는 피아노 한 대를 선정해서 오백 대의 피아노 앞에 내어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한 사람씩 피아노 위에 앉았죠. 일 번 피아노가 도라는 소리를 내면 나머지 사백구십구 대의 피아노가 그 소리에 맞추어 도를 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음으로, 또 그 다음 음으로. 그랬더니 오백 대의 피아노에 똑같은 소리를 갖게 되어졌어요.
같은 원리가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곁을 쳐다보면서 그 사람에게 맞추든지 아니면 내가 강제해서라도 그 사람이 나에게 맞춰주도록 하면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각자를 바라보던 눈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맞추고 남편은 아내에게 맞추고 또 부모는 비, 아, 자녀들의 비율을 맞추는 한 그 가정은 풍지박산의 모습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가장이 내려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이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하면 그곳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하나가 되는 곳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모든 갈등과 어려움들을 다 내려놓고 정말로 하나로 연합되어질 수 있으려고 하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나 되어진 교회 위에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얼마나 풍성한 축복인지 아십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해요. 일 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영어 성경에는 감탄문으로 적었죠. How good and pleasant it is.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멋있는지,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의 감격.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하나님의 탄생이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그렇게 아름답고 선한 교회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축복으로 명하신 그 놀라운 복들이 우리 가족들 모두의 삶에 넘치게.